자, 반갑습니다. 양라입니다. 어, 오늘 어떤 거냐면 요즘 뭐 인게임 뭐 존망이다 이런 말 많잖아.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감모를 되게 많이 하더라고. 제가 그 구독자 이벤트 했을 때 댓글 중에 뭐 감모 전술, 포메이션, 팁 요런 거를 좀 알려달라고 하셔서 감모를 조금 준비를 해왔어요. 또 제가 그냥 알려드리면 안 되니까 일단 티어가 어느 정도 되냐. 저 같은 경우는 원래 슈첼까지는 쉽게 찍는데 이번엔 챔스까지 조금 쉽게 올라왔어요. 챔스 찍었을 때 저 저번 시즌은 판수 봐봐. 판수가 한 오백 판 정도 되거든. 이때 챔스를 찍었는데 이번에는 몇 판 안 했어요. 한 이백, 한 오십 판? 음, 이백육십 판? 그 정도만에 조금 올라왔고, 저번 시즌 이번 시즌보다 훨씬 많이 갈았어. 경기 갈았는데도 슈첼밖에 못 찍었잖아. 일단은 본캐 지금 챔스 왔고, 이건 제 부캐거든요. 유튜브 양라. 부캐도 보면 판수 얼마 안 됐어. 근데도 챔스 찍었고, 뭐 요거는 챔스 뭐 자주 왔긴 했는데 판수 차이가 엄청 많이 나. 이때도 저번 시즌보다 이번 시즌 훨씬 적은 판수로 올라왔다. 그러면 지금 폼에 뭐 전술 훈코 선수단이 효율이 좋다라는 거겠지. 그래서 이 영상만 보시면 어, 챔스 찍을 수 있게, 제가 슈챔은 또 못 가니까 슈챔은 구단이 조금 필요한 것 같더라고. 챔스는 찍어서 우리 채굴할 수 있도록 제가 좀 도와드릴 겁니다. 하나하나 알려드릴 거고, 그러면 제일 큰 거 첫 번째는 이 포메이션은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건데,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반 유저들이 이거 분석하고 쉽지 않아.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여기 상위 랭커들을 포메를 좀 여럿을 봐서 좀 겹치는 부분, 어, 중복되는 포메가 있다 그러면 복사를 하거나, 그리고 요즘은 이게 포메가 랭커분들이 진짜 다르거든. 이거는 그냥 공격인 것 같고, 랭커분들도 포메가 많이 달라. 뭐 주류 포메이션은 있지만 사 일 둘 하나 둘 이런 거랑 어, 쭉쭉 보자면 요번만 해도 살짝 또 달라졌지. 랭커분들도 지금 많이 달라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선택을 하냐, 승률이 조금 높은 사람 기준으로 보고 판수 박치기를 하면 올라가기는 굉장히 쉽단 말이지. 판수가 적은 사람 중에서 좀 올라온 사람, 그러면 승률을 보면 돼. 요런 식으로 요런 사람들 거 일단은 전술 복사를 하는 편이고, 아니면 내가 팀이 지금 첼시야 그러면 첼시 스쿼드인 사람을 복사해서 왔을 때가 저는 효율이 좀 좋았어요. 내가 뮌헨이다 그러면 랭커들 중에 뮌헨 분명히 있거든. 이 사람은 지금 프랑스였고, 이분은 아톰님 같은 경우는 벨기에네. 뭐 그럼 내가 벨기에다 그러면 요 전술을 복사하면 훨씬 더 괜찮긴 하겠지. 보증수표가 지금 돼 있는 거잖아. 저는 그런 식으로 해서 일단 전술을 복사를 하고, 제가 생각하기에는 요즘 이게 진짜 중요해진 것 같아. 자, 아톰님 기준으로 현 시즌 랭킹 일 위를 기준으로, 자, 훈련 코치를 보세요. 훈련 코치 톱에 보면 빠템공이랑 중거리 능몸 있어. 요것도 슛 관련이고, 핵심은 중거리 능몸 둘 다 똑같은데 여기 슈팅적인 부분 요런 게 있으면 되게 괜찮은 것 같고, 특성도 참고하실 분들은 참고하세요. 공통점이 뭘까? 중거리야, 중거리. 저도 이거 감독 모드 켜놓고 본 적 많거든요. 그냥 이래가지고 뭐 먹으면서 감모 본 적 많아. 이거 영상 찍으려고. 근데 핵심은 진짜 중거리인 것 같아. 항상 중거리를 많이 때려. 그리고 우리 공미랑 여기 미들진 볼 건데 공미에도 뭐가 있냐? 중거리입니다. 핵심은. 또 그 다음은 우리 덕배는 중거리슛 선호가 있어. 그래가지고 승부욕 달아주고, 어, 승부욕 중요하니까. 여기도 중거리야. 투미들 볼까요? 투미들 어떻게 되냐? 여기도 중거리야. 중거리 능몸 티키타카가 거의 일 tier인 것 같아. 특성도 중거리 달아 놓으셨죠? 중거리 뭐 티키타카 이거 없다 그러면 감차까지 어, 요런 식으로 많이 쓰고, 원볼란치 볼까요? 원볼란치? 원볼란치는 지금 안 달아 놓으셨는데 미들 지역의 핵심은 중거리입니다. 톱도 그렇고. 다른 분 볼게요. 다른 분 요 만수르님 거 한번 보자면 여기도 능몸 중거리는 없지만 빠템공, 일단 빠템공도 중요한 것 같고 슈팅적인 찬스. 여기는 능몸 중거리 빠템공, 이게 내가 봤을 땐 거의 일 tier인 것 같아. 투톱으로는. 그 다음에 공미 보겠습니다. 공미 중거리 감차 능몸, 그리고 중거리 슛 선호 금카 달아놨고, 거의 다 일단은 금카 특성이 지금 괜찮은 것 같아요. 중앙 미들 역시나 중거리 능몸 티키타카 요거 쓰고 계십니다. 자, 중거리 슛 선호 있지? 그러면 승부욕을 간다. 요 정도. 그 다음에 투 볼란치 보겠습니다. 투 볼란치 라비오는 뭐 실제로 쓰시는지 모르겠지만 코네 같은 경우 이거 달고 있고 중능티, 그 다음에 중거리 슛 선호, 여기도 중거리 슛 선호. 아마 이거 쓰시고 계신 거겠죠? 이런 식으로 미들 지역은 지금 중거리의 비율이 되게 높다. 마지막으로 요분 거 한번 보겠습니다. 이분은 조금 특이한데 뭐 에스티랑 씨에프 보자면 여기도 중거리 뭐 티키타카, 중거리 능몸 이런 게 있단 말이지. 어, 특성도 중거리 슛 달아놨고, 공미랑 어, 센터 미드필더 뭐 비슷하죠. 이제 비슷한 결이고 중거리 있어가지고 아까는 뭐 승부욕 달아도 되지만 이번에는 감차까지 어, 달아주셨네요. 예감, 승부욕이나 뭐 예감 이런 식으로 요즘 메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중거리죠, 중거리. 그리고 여기는 페마까지도 조금 해놓으셨네요. 중거리 있으니까. 여긴 중거리는 없지만 이런 식으로. 그래서 훈코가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수비진들은 조금 다 비슷해요. 자, 양쪽 풀백들 이거 능몸, 재정비, 좌수비, 우수비 어 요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특성은 역시나 패스적인 부분을 더 강화하겠다. 페마를 달아주셨고, 센터백은 우리 원래 늘 쓰던 거 있잖아. 능몸, 스탠딩 태클, 재정비 요거 요거 해주시면 돼요. 특성에는 페마. 이거 감모 보면 수비 진영들끼리 포백 라인이 패스하는 길이 진짜 많아. 패스하는 일이 거기서 삑 나면 큰일 나거든. 그래서 페마를 달아주셨어요. 이것도 조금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 키퍼 똑같아요. 이거 중거리 감차, 근거리 요거 달아주시면 되고, 특성은 뭐 능펀을 달아주셨네요. 멀던 침착한 수비 어, 저크이고 능펀 요건 뭐 그냥 일 대일 공격에서도 많이 쓰는 특성이고, 음 이렇게 지금 제가 봤을 때는 훈코를 전술적으로 끼고 나서 티어가 많이 상승하더라고요. 훈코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훈코 세팅 같은 경우는 스쿼드 관리에 가가지고 내가 이제 랭커들 거를 복사를 할 거야. 복사를 해서 저는 C의 일 번으로 놔두고 있어요. 왜냐? 이거 훈코 가면 이게 훈코가 지금 패치가 돼가지고 내가 지금 셰우는 뭐 중거리 감차 능몸을 쓰고 있지만 A squad 공격 돌릴 때는 B 뻗침을 이렇게 쓰고 있단 말이야.
이렇게 서로 다르게 배치가 가능하기 때문에 squad A랑 뭐 B에 두던지 C에 두던지 이런 식으로 분리해서 놔두시면 여러분들이 어 굉장히 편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감모 돌릴 때 우리 투톱들 중거리 능몸 있는 거 일단 끼워놨고요. 미들진들 중거리 능몸 뭐 감아차기, 퍼터는 솔직히 필요 없고 이건 제가 훈코가 없어서 넣어놓은 거고, 중거리랑 능몸이 핵심 그거다. 없으면 중감능 어, 요렇게 가고, 센터백들은 요거 껴주시면 돼요. 능몸 스탠딩 재정비. 근데 풀백들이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능몸 재정비, 뭐 좌우수비 강화 이게 없어가지고 그냥 센터백에 끼는 거 어, 요렇게 끼고 있습니다. 저도 실제로 이렇게 해서 티어가 조금 많이 올랐고요. 지금 감모에 있어서 훈코는 굉장히 조금 중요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감모가 이게 연승 연패 구간이 확실하게 있거든요. 저도 연패 박을 때는 막 칠, 팔 연패씩 박다가 연승 달릴 때는 막 진짜 육 연승, 오 연승 이렇게 계속 달릴 때도 있고, 뭐 한두 판 해가지고 진다고 해서 그 전술이 나한테 잘못된 건 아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분명히 그 흐름이 있기 때문에 계속 지켜보는 것도 저는 괜찮다 생각하고, 티어가 정 안 오른다 그러면 랭커분들의 전술 봄에 뭐 다시 복사해서 하는 방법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감모 전용 스쿼드라든지 그런 거는 제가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잘 모르겠는데, 혹시나 본인이 뭐 슈챔 유저거나 연구가 좀 되신 분들이라면 댓글로 항상 적어서 저희한테 꿀팁 나눠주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도움되는 댓글은 제가 고정 댓글 해드릴 테니까 많은 꿀팁 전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인게임도 시원치 않고 감모 많이 돌리실 텐데 요 영상 도움 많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